인도네시아가 한국과 전투기 계약을 파기했다가 결국 무릎 꿇고 돌아왔습니다. 5천억 넘게 안 내고 버티다가 터키 전투기로 갈아타려 했는데 막상 가보니 그냥 PPT 수준이었던 거죠. 반면 한국 전투기는 이미 1100회 넘게 시험 비행 완료. 게다가 프랑스 라팔 전투기가 실전에서 격추되자 인도네시아 완전 패닉. 결국 한국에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면서 돌아왔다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INDODEFENSE 2025 전시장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심장이 쿵쿵 뛰는 것을 느꼈어요. 항공우주 분석가로 일한 지 벌써 15년이 되었지만 오늘만큼 긴장되는 날은 없었죠. 6월의 후덥지근한 공기가 에어컨 바람과 싸우고 있었고 전시장 안은 각국 대표단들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 대표단이 서명 테이블 주위에 모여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작게 중얼거렸어요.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야. 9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KF-21 전투기 공동개발 프로젝트는 마치 폭풍우 속의 작은 배처럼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인도네시아가 5천억 원이 넘는 분담금을 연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파트너십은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기적 같은 부활을 목격하고 있었어요. 서명식장 한쪽 구석에서 노트북을 펼쳐놓고 앉아있던 저는 양국 대표들의 표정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의 얼굴에는 안도감이 묻어났고 한국 방위사업청장은 신중한 미소를 띠고 있었죠. 드디어 합의점을 찾았군요. 옆에 앉은 현지 기자가 속삭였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새로운 합의 내용을 머릿속으로 정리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분담률이 20%에서 3.3%로 대폭 줄어들었고 2034년까지 분할 납부하는 구조로 바뀌었으며 지불 지연 시 항공기 인도 수량을 줄이는 페널티 조항까지 포함되었죠. 기술 개발, 생산이라는 핵심 단어들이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서명이 끝나자 플래시가 터졌고 기자들이 일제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저는 재빨리 노트에 메모를 했어요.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거든요. 사실 인도네시아 대표단의 은근한 자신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영리하게 협상했죠. 터키가 제안한 100억 달러짜리 KAAN 전투기 거래를 협상 카드로 활용하면서도 실제로는 인도네시아의 예산 제약상 그런 거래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방위조달, 공동개발 파트너십, 기술 이전이라는 이 협상의 핵심 키워드들이 단순한 비즈니스 용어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이것들은 인도네시아 항공우주 산업의 미래를 위한 초석이었어요. 전시장 밖으로 나오니 자카르타의 뜨거운 태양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거리는 오토바이와 자동차로 붐볐고 도시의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이곳에서 막 서명된 합의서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하니 가슴이 뛰었죠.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오늘의 사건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9년 동안 이어진 갈등과 불신이 마침내 새로운 시작점을 찾은 것이죠. 물론 앞으로도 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적어도 오늘은 희망이 보였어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자카르타의 고층 빌딩들을 바라보며 저는 이 도시가 앞으로 동남아시아 항공우주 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KF-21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인도네시아는 단순한 구매자가 아닌 진정한 파트너로 거듭날 수 있을 거예요. 저녁이 되자 전시장 근처의 작은 식당에서 현지 음식을 먹으며 오늘의 일을 곱씹었습니다. 나시고랭의 매콤한 맛이 입안에 퍼지는 동안 저는 노트북을 열고 기사를 쓰기 시작했죠. 오늘 자카르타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다라고 첫 문장을 적었어요. 하지만 곧 멈췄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대로 전달하려면 단순한 사실 나열이 아닌 그 이면의 복잡한 역학관계를 설명해야 했거든요. 양국의 신뢰 회복 과정, 기술 이전의 중요성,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지역 안보에 미칠 영향까지 말이죠. 밤이 깊어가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글을 썼습니다. 때로는 멈춰서 생각에 잠기기도 했고 때로는 빠르게 키보드를 두드렸어요. 이 순간이 단순한 계약 체결이 아니라 두 나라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창밖으로 자카르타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글쓰기를 멈추고 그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일이 펼쳐질까? 혼잣말을 하며 다시 노트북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분명한 건 오늘의 서명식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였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전개될지, 양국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지켜보는 것이 제 임무가 될 거예요. 마지막 문장을 적고 노트북을 닫으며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긴 하루였지만 동시에 보람찬 하루였죠. 항공우주산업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순간을 직접 목격했으니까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더 많은 취재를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으니까요. 자카르타에서 계약 서명을 마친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요. 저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시설에 와 있었죠. KF-21의 시험 데이터를 꼼꼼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숫자들이 정말 인상적이더군요. 1100회가 넘는 시험 비행을 완료했고 마하 1.8의 속도를 달성했으며 4만 피트 상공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이 확인되었답니다. 터키의 KAN과 비교해보세요. 한국 측 담당자가 또 다른 보고서를 제 앞으로 밀며 말했어요. 보고서를 펼쳐보니 차이가 극명했죠. 터키의 KAN은 겨우 3번 비행했고 최고 속도는 마하 0.8, 최대 고도는 1만 피트에 불과했습니다. 기술 성숙도의 격차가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터키가 화려한 홍보 영상을 자랑하는 동안 한국은 묵묵히 공중급유 시험을 마쳤고 AIM-2000 미사일 발사 테스트를 성공시켰으며 레이더 지상 매핑 실험까지 완료했더군요. 저는 이 이야기를 관통하는 핵심 문장을 떠올렸습니다. 기술의 성숙도와 공급망의 투명성이 계약의 성공을 결정한다. 제 분석에 따르면 터키의 KAN이 한국의 현재 위치에 도달하려면 최소한 7년은 더 걸릴 것으로 보였어요.
왜 어떤 프로젝트는 성공하고 어떤 프로젝트는 영원한 시제품으로 남는지 한국의 접근 방식이 그 답을 보여주고 있었죠. 모든 부품, 모든 시험, 모든 이정표가 투명하게 문서화되어 있었습니다. 과거의 경험으로 화상을 입은 인도네시아가 이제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런 투명성이었어요. 산업협력은 단순히 전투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쌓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시설을 둘러보며 저는 놀라운 것들을 많이 보았어요. 엔지니어들이 각자의 일에 몰두하고 있었고 생산 라인은 시계처럼 정확하게 돌아가고 있었죠. 한 젊은 엔지니어가 제게 다가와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이 엔진 제어 시스템입니다. 매 비행마다 2,000개가 넘는 데이터 포인트를 수집해요. 숫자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플 정도였지만 그만큼 꼼꼼하다는 증거였죠. 터키 측에서 보여준 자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터키는 미래의 가능성을 이야기했지만 한국은 현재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한국팀과 함께 식사를 했어요. 김치찌개를 먹으며 그들은 프로젝트의 어려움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처음엔 실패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실패를 기록하고 분석했어요. 그게 우리의 강점이 되었죠. 이런 태도가 인도네시아 측에 깊은 인상을 주었던 것 같아요. 실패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배움의 기회로 삼는 모습이었으니까요. 오후에는 시뮬레이터 룸을 방문했습니다. 조종사들이 가상 환경에서 KF-21을 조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한 조종사가 저에게 설명했죠. 이 시뮬레이터로 500시간 이상 훈련했습니다. 실제 비행과 99% 똑같아요. 터키 측은 시뮬레이터를 아직 개발 중이라고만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미 조종사들이 실전처럼 훈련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저는 보고서 작성을 시작했어요. 인도네시아 정부에 제출할 중요한 문서였죠. 핵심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의 KF-21은 이미 검증된 기술이었고 터키의 KAN은 아직 개발 초기 단계였다는 것이었어요. 밤늦게까지 작업하면서 저는 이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단순히 어떤 전투기를 선택하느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인도네시아 공군의 미래 20년, 아니 30년을 결정하는 일이었죠. 창밖을 보니 한국 항공우주산업단지의 불빛들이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엔지니어들이 밤늦도록 일하고 있다는 증거였죠. 이런 헌신과 노력이 있었기에 KF-21이 하늘을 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최종평가 회의에 참석했어요. 인도네시아 대표단 전체가 모여 있었죠. 각자가 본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술적 격차가 너무 큽니다. 한 대표가 말했어요. 한국은 이미 양산 준비가 되어 있지만 터키는 아직 멀었어요. 다른 대표가 덧붙였죠. 저도 제 의견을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투명성입니다. 한국은 모든 것을 숨김없이 보여주었어요. 실패도 성공도 모든 과정을 공개했죠. 회의가 끝날 무렵 결론은 거의 정해진 것 같았어요. 기술의 성숙도, 투명성, 신뢰성 모든 면에서 한국이 앞서 있었으니까요. 그날 오후 저는 서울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한국팀과 만났습니다. 그들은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에 대한 진심 어린 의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어요.
이건 단순한 거래가 아닙니다. 진정한 파트너십이에요. 프로젝트 매니저가 말했죠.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기술의 차이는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있었으며 투명하게 모든 것을 공개하는 정직함이 있었어요. 자카르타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기술 격차는 단순한 시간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철학과 접근 방식의 차이다. 이 경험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때로는 화려한 약속보다 묵묵한 성과가 더 큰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요. 그리고 진정한 파트너십은 신뢰 위에 세워진다는 것도요. 인도네시아의 선택은 이미 정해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첫 페이지였죠. 서울 호텔방에 앉아서 인도네시아의 국방 예산 서류들을 펼쳐놓았어요. 숫자들이 말해주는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웠죠. 총 106억 달러의 예산 중에서 42%가 새로운 무기를 사는 데 쓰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약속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프랑스 라팔 전투기에 81억 달러, 스콜펜 잠수함에 16억 달러, 그리고 미국 F-15EX 전투기 구매 가능성에 80억 달러가 필요했죠. 움직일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재정 상황은 그냥 종이 위의 숫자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내리는 모든 결정을 좌우하는 현실이었죠. 그들의 전략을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정말 놀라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터키와의 양해각서에 서명했지만 사실 그건 재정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들은 이걸 알면서도 서명했죠. 왜일까요? 한국과의 협상에서 더 좋은 조건을 얻어내기 위한 카드로 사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수정된 KF-21 계약을 보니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10년에 걸쳐 6억 달러를 내기로 한 조건은 인도네시아의 재정 현실에 딱 맞았어요. 한 번에 큰 돈을 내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나눠서 내니까 부담이 적었죠. 보고서를 쓰면서 인도네시아가 왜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보다 실제로 볼 수 있는 전투기를 선택했는지 정리했습니다. 한국의 제안에는 구체적인 혜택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PT 디르간타라 인도네시아라는 현지 회사가 부품의 20% 이상을 직접 만들게 된다고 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3,000개의 일자리가 생기고 매년 4억 달러 규모의 항공우주 산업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냥 보도자료에 나오는 반복되는 말이 아니었어요. 인도네시아 국회의원들과 국민들에게 우리가 이 돈을 쓰는 게 가치 있다고 설명할 수 있는 실제 결과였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국제 무기거래는 정말 복잡한 체스게임 같았어요. 각 나라는 자신의 말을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죠. 인도네시아는 한정된 예산으로 최대한의 이익을 얻으려고 노력했고 한국은 중요한 파트너를 잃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전화가 울렸어요. 자카르타에서 온 연락이었죠. 인도네시아 국방부 관계자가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들도 상황을 설명하고 싶어 했어요. 다음날 아침 저는 자카르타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6시간의 비행 동안 계속 생각했어요. 인도네시아가 터키와의 협력을 포기하고 한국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뭘까? 단순히 돈 문제만은 아닐 거예요. 자카르타 공항에 도착했을 때 무더운 열기가 저를 맞았습니다. 호텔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보니 도시가 빠르게 변하고 있었어요. 고층 빌딩들이 곳곳에 올라가고 있었죠. 인도네시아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잠시 쉬고 나서 국방부로 향했어요. 건물은 생각보다 현대적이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가니 여러 명의 관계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들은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도 터키의 기술이 좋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죠. KAAM 프로그램은 아직 개발 중이고 언제 완성될지도 확실하지 않았어요. 반면 KF-21은 이미 시험 비행을 하고 있었죠. 한 관계자가 덧붙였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눈에 보이는 결과를 원해요. 일자리가 생기고 우리 기술자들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원하죠. 한국의 제안은 그런 면에서 훨씬 구체적이었어요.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었어요. 미래를 위한 투자였죠. 인도네시아는 자국의 항공우주 산업을 키우고 싶어 했고 한국은 그 꿈을 실현시켜줄 수 있는 파트너였던 거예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PT 디르간타라 인도네시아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거대한 격납고 안에서 기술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자부심을 볼 수 있었죠. 곧 이곳에서 KF-21의 부품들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하니 감동적이었습니다. 공장 관리자가 설명했어요. 우리는 단순히 조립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핵심 부품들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이건 우리나라 항공산업의 큰 도약이 될 거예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보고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선택은 현명했어요. 그들은 불확실한 미래보다 확실한 현재를 선택했죠. 6억 달러를 10년에 걸쳐 투자해서 3,000개의 일자리와 연간 4억 달러의 산업을 만든다면 그건 정말 좋은 거래였습니다. 창밖의 자카르타 야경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 도시처럼 인도네시아의 항공우주 산업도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요. 그리고 그 성장의 중심에는 한국과의 협력이 있을 거예요. 다음날 서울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최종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보여준 금융 체스 게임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의 가치를 얻어냈죠. 터키와의 협상을 지렛대로 사용해서 한국으로부터 더 좋은 조건을 얻어냈고 결국 자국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배운 게 많았어요. 국제관계에서는 숫자만큼이나 타이밍과 전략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인도네시아는 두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활용했고 그 결과 승자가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어요. 제 책상 위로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죠. 라팔 전투기들이 실전에서 격추됐다는 보고서였습니다. 저는 즉시 인도네시아 연락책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건 우리의 모든 계산을 바꿔놓는 일이에요. 한 고위 관리가 비밀스럽게 털어놨습니다. 라팔의 전투 취약성은 대당 1억 2천만 달러라는 가격표에 큰 의문을 던졌죠. 특히 KF-21의 1억 1천만 달러 가격과 비교하면 더욱 그랬습니다.
KF-21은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훨씬 뛰어났어요. 제가 조사를 깊이 파고들수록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의존도에 대해 커지는 우려를 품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M88 엔진부터 항공전자 장비까지 모든 부품이 프랑스 공급망에 묶여 있었죠. 기술 이전은 제한적이었고요. 반복해서 나오는 핵심어들이 있었어요. 전략적 자율성, 항공우주 제조업. 이것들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었습니다. 수천 개의 섬으로 이뤄진 국가에게는 생존의 필수 요소였죠. 저는 자카르타의 한 카페에서 인도네시아 공군 은퇴 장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커피를 홀짝이며 말했어요. 우리는 단순한 구매자가 되고 싶지 않아요. 파트너가 되고 싶죠. 그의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자국의 항공산업을 키우려는 야심을 품고 있었어요. 프랑스는 완제품을 팔려고만 했지만 한국은 다른 접근을 보였죠. KF-21은 4.5세대 전투기였습니다. 하지만 라팔이 줄 수 없는 것을 제공했어요. 블록 업그레이드를 통해 5.5세대 능력으로 발전할 수 있는 명확한 경로였죠. 더 중요한 건 한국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RAM 레이더 흡수 재료 기술과 스텔스 개발 지식을 공유하려고 했어요. 이건 인도네시아에게 단순한 공급자가 아닌 혁신의 파트너를 의미했습니다. 저는 국방부 건물에서 열린 비공개 회의에 참석할 기회를 얻었어요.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죠. 한 젊은 분석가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라팔의 실전 성능이 예상보다 떨어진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반면 KF-21은 지속적인 개선이 가능하죠. 차트와 그래프들이 스크린에 떴어요. 숫자들이 말해주는 이야기는 명확했습니다. 초기 구매 비용은 비슷해도 장기적으로는 KF-21이 더 경제적이었죠. 운영 비용도 중요한 요소였어요. 프랑스제 부품은 비쌌고 납기도 길었습니다. 한국은 지리적으로 가까웠고 부품 공급도 신속했죠. 인도네시아의 광대한 영토를 방어하려면 이런 실용적인 고려사항들이 중요했습니다. 저는 PT 디르간타라 인도네시아를 방문했어요. 이곳은 인도네시아의 주요 항공우주 기업이었죠. 엔지니어들이 KF-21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단순 조립이 아니라 핵심 기술을 배우고 있어요. 그들의 눈빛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이미 몇몇 엔지니어들이 한국에서 훈련을 받고 돌아왔더군요. 그들이 가져온 지식은 인도네시아 항공산업의 미래를 바꿀 것이었어요. 라팔 지지자들도 있었습니다. 프랑스 대사관은 적극적으로 로비를 했죠. 그들은 라팔의 검증된 성능과 NATO 표준 준수를 강조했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이미 바뀌고 있었습니다. 한 해군 제독이 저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과거가 아닌 미래를 봐야 합니다. KF-21은 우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전투기예요. 이야기는 단순한 조달에서 장기적 전략 파트너십으로 바뀌고 있었죠. 인도네시아는 더 이상 완제품 구매자가 아닌 공동 개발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여러 정부 관리들과 만나면서 패턴을 발견했어요. 젊은 세대일수록 KF-21을 선호했죠. 그들은 기술 이전과 산업 발전을 중시했습니다.
반면 9세대는 검증된 성능을 중요하게 봤어요. 하지만 라팔의 전투 취약성 소식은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1억 2천만 달러를 내고 격추될 수 있는 전투기를 사는 건 큰 부담이었죠. 특히 업그레이드 가능성이 제한적일 때는 더욱 그랬습니다. 저는 한국 측 관계자들과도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들은 자신감에 차 있었죠. 우리는 인도네시아를 진정한 파트너로 봅니다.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이런 태도의 차이가 결정적이었습니다. 프랑스는 판매자였지만 한국은 동반자였죠. 인도네시아가 원하는 건 바로 이런 관계였어요. 회의와 인터뷰를 거듭하면서 저는 더 큰 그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투기 구매가 아니었어요. 인도네시아의 미래 국방 전략과 산업 발전 방향을 결정하는 중대한 선택이었죠. KF-21 프로그램은 인도네시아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줬습니다. 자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고 지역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였죠. 라팔은 좋은 전투기였지만 이런 비전을 제공하지는 못했어요. 저는 보고서를 마무리하면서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선택은 이미 기울고 있었어요. 라팔의 실전 취약성은 마지막 못을 박은 셈이었죠. KF-21이 제공하는 파트너십과 성장 가능성은 너무나 매력적이었습니다. 이 한 달 동안의 조사는 제게 많은 걸 가르쳐줬어요. 현대 방위산업에서는 단순한 성능 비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됐죠. 기술 이전, 산업협력, 장기적 파트너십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결정은 아직 공식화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방향은 분명해 보였죠. KF-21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인도네시아의 항공우주 야망을 실현할 수 있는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술 브리핑 룸에 들어섰을 때 저는 뭔가 특별한 순간을 마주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벽면 가득 채워진 도표와 그래프들이 한국의 야심찬 꿈을 보여주고 있었죠. 바로 독자 엔진 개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게 우리의 22,000파운드급 추력 시험 엔진입니다. 수석 엔지니어가 스크린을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거대한 금속 덩어리처럼 보이는 엔진이 시험대에 고정되어 있었죠. 이미 주요 시험을 모두 통과했고 28,500파운드급 엔진은 곧 점화 시험에 들어갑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 알았거든요. 지금까지 한국은 미국제 엔진에 의존해왔습니다. F404, F414 같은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들이죠. 하지만 미국 엔진을 쓴다는 건 미국의 규제도 함께 따라온다는 의미였어요. ITAR라는 게 있습니다. 국제무기거래 규정이라고 하죠. 미국 기술이 들어간 무기는 미국 정부의 허가 없이는 다른 나라에 팔 수 없어요. 마치 옆집 아이에게 장난감을 빌려줄 때도 원래 주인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요. 2029년이면 블록 3KF-21이 한국산 엔진으로 날아오를 겁니다. 엔지니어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죠. 저는 그 순간 왜 인도네시아가 다시 이 프로젝트로 돌아왔는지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브리핑룸을 나와 공장 견학을 시작했어요. 거대한 조립 공간에는 KF-21의 동체가 조금씩 모습을 갖춰가고 있었죠. 인도네시아 엔지니어들이 한국 동료들과 나란히 서서 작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인도네시아에서 제작할 부품들입니다. 가이드가 특정 구역을 가리켰어요. 동체 패널, 보조 연료 탱크, 그리고 나중에는 전방 동체 부분까지. 이건 단순한 조립이 아니었죠. 진짜 기술을 배우고 흡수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생산 계획표를 보니 더욱 흥미로웠어요. 한국은 연간 8대를 생산하고 인도네시아는 4대를 만들 예정이더군요. 이렇게 하면 두 나라 모두 지속 가능한 생산 체계를 갖출 수 있죠. 마치 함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각자의 구역을 맡으면서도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독자 엔진의 의미는 단순히 기술적인 성취를 넘어섰습니다. 이건 진정한 독립을 의미했죠. 프랑스의 라팔이나 터키의 KAN은 결코 제공할 수 없는 그런 독립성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도 결국 다른 나라의 부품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저는 인도네시아 대표단의 표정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눈빛이 달라 보였어요. 처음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의 불확실함은 사라지고 이제는 확신에 찬 모습이었죠. 매번 반복되던 기술 이전과 산업협력이라는 말들이 드디어 실체를 갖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개발하는 엔진은 단순히 추력만 내는 기계가 아닙니다. 수석 엔지니어가 다시 말했어요. 이건 우리의 미래를 여는 열쇠죠. 이 엔진으로 우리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비행기를 수출할 수 있습니다. 정비할 수 있고 개조할 수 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항공기 산업에서 엔진은 심장과 같습니다. 자동차로 치면 엔진이 없으면 그냥 철 덩어리일 뿐이죠. 하지만 자체 엔진을 가진다는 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생각해 봤어요. 그들은 1만 7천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광대한 영토를 지키려면 강력한 공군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공군력을 스스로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KF-21에 참여한다는 건 단순히 전투기를 사는 게 아니었어요. 미래를 사는 거였죠. 언젠가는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이 자신들만의 개량형을 만들 수도 있고 동남아시아 이웃 국가들에게 수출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한국과의 협의는 필요하겠지만 최소한 제3국의 허가를 받을 필요는 없죠. 공장 견학이 끝날 무렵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었죠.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두 나라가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진정한 파트너십이었으니까요. 밖으로 나오니 해가 지고 있었어요. 공장 건물이 노을빛에 물들어 있었죠. 저는 잠시 멈춰서서 그 광경을 바라봤습니다. 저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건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었어요. 그건 한국과 인도네시아 두 나라의 꿈이었고 독립과 자주국방의 상징이었습니다. 2029년 한국산 엔진을 단 KF-21이 하늘을 날아오를 때 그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거예요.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진정한 항공 독립의 시대 말이죠. 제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듯 움직였어요. 마지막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의 큰 그림으로 맞춰지는 걸 느꼈죠. 인도네시아가 보여준 건 단순한 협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방위 외교의 교과서를 새로 쓰고 있었어요. 터키와의 이슬람 연대, 예산 제약, 대안 옵션들, 인도네시아는 사용 가능한 모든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더군요. 그리고 한국과의 협상에서 최적의 조건을 이끌어냈습니다. 수정된 KF-21 협정은 단순한 계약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항공우주 독립으로 가는 로드맵이었죠. 제 모니터 화면에는 중요한 키워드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방위 조달, 공동개발 파트너십, 기술 이전, 산업협력, 이 단어들은 계약 조항을 넘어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기둥이 되었어요. 인도네시아는 과거의 경험에서 배웠더군요. 그들은 지불벌칙 조항과 구체적인 기술 이전 규정을 요구했고 이를 통해 자신들의 이익을 보호했습니다. 창밖으로 자카르타의 석양이 붉게 물들어가는 걸 바라보며 저는 KF-21의 진화 로드맵을 다시 한번 살펴봤어요. 2028년에 나올 블록 2는 내부 무기창과 IRST 시스템을 갖추게 될 거였죠. 레이더 반사 면적은 1제곱미터 이하로 줄어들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2032년에 블록 3는 더욱 놀라웠어요. AI 통합과 유무인 팀 운영 능력까지 약속하고 있었거든요. 인도네시아는 단순히 오늘의 기술을 사는 게 아니었답니다. 그들은 내일의 혁신에 투자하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계산된 도박이었고 그 도박은 성공하고 있었죠. 제가 이 여정을 분석하면서 계속 마주친 단어들이 있었어요. 기술 개발, 생산, 수출, 이 반복되는 단어들이 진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건 한국, 프랑스, 터키 전투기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항공우주 주권으로 가는 길을 선택하는 문제였죠. 커피가 식어가는 것도 잊은 채 저는 계속 타이핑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협상팀이 보여준 전략적 인내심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서두르지 않았죠. 압박을 받을 때마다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전체 그림을 봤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요구를 했어요. 한국 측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인도네시아의 우려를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단순한 판매자가 아닌 진정한 파트너가 되려고 노력했죠. 기술 이전에 대한 투명성, 생산 참여 보장, 그리고 미래 업그레이드에 대한 명확한 계획, 이 모든 것들이 신뢰를 쌓아갔어요. 제 보고서의 결론 부분을 쓰면서 저는 이 사건이 방위 조달 분야에서 중요한 진실을 보여준다고 적었습니다. 기술의 성숙도와 투명한 파트너십이 화려한 약속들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거였죠. KF-21 프로젝트는 가장 어두운 시간을 견뎌냈고 더 강해져서 돌아왔어요. 인도네시아에게는 항공우주 독립으로 가는 다리가 되었고 한국에게는 체계적인 방위 수출 접근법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저 같은 분석가들에게는 전략적 인내와 계산된 협상이 어떻게 잠재적 실패를 상호 성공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타이핑하고 엔터키를 누르는 순간 저는 깊은 만족감을 느꼈어요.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죠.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인도네시아의 하늘을 날게 될 KF-21을 상상하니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투기들은 단순한 무기가 아닐 거예요. 그것들은 한 나라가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했다는 증거가 될 거였죠. 창밖의 어둠 속에서 자카르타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들처럼요. 그리고 저는 생각했죠. 언젠가 저 하늘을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한 KF-21이 날아다닐 거라고. 그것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 나라의 꿈과 야망을 싣고 나는 날개가 될 거라고 말이에요.